민간 아파트 건축 사업이 진행 중인 지역에 1000여 세대가 넘는 대규모 조합 아파트가 동시에 추진되고 있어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이곳은 민간 사업 건축 허가가 취소되고 조합 주택 사업으로 신규 신청할 경우 허가 층수가 절반 이상 줄어들어 사실상 조합 사업이 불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미 일부 조합 추진 대행사는 조합원들로부터 수십억 원의 대행비를 걷어들여 모두 소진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백여 명에 달하는 선량한 시민들의 피해가 불가피할 실정이어서 당국의 조사가 시급해 보입니다. 보도에 도남선 기자입니다.
조합아파트 건설이 추진되고 있는 해운대구 재송 1동 1071의 1번지 1원. 총 16만 7,600제곱미터에 이르는 이곳은 명신 P&D라는 민간 아파트 시행사가 지난 2012년 11월에 건축 심의를 받고 최근 사업 승인을 신청한 지역입니다. 심의를 통과한 지 2년이 되는 지난 15일까지 사업 승인을 신청하지 않을 경우 건축 허가 높이가 198m에서 42m로 대폭 줄어들게 되는 지역입니다. 이 때문에 사업자는 지난 11일 서둘러 사업 승인을 신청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이후로 새로 어떤 신청이 들어온다고 하면 현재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에 적용을 받아야 되거든요.
예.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현행 법령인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42m 적용을 받아서 거기에 맞게끔 들어와야 됩니다.
아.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업 승인을 취소하고 조합 사업을 신규로 신청할 경우 층수가 제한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사업 수지가 발생하지 않아 어떠한 사업도 불가능하게 됩니다.
일단 용적률이요.
예,
기존 800%에서 지금 가로정비구역 걸려서 고도 제한이 42층으로 걸린단 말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러면 14층 높이밖에 못 져요.
예,
그러면 이제 토지택수 시작해서 그 기존의 사업성이 전혀 나올 수가 없죠. 그럼 여기 개발이 불가능한 데가 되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지역에는 두 개의 조합 추진위가 버젓이 조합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중 센텀마루 조합은 이미 500여 명 가까이 조합원을 모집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센텀 에비뉴 조합도 500여 명 정도를 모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500명이 넘어가지요. 예, 지금 한 500명 넘어섰습니다.
문제는 신탁사로 입금돼 보호되는 조합 가입 계약금이 아니라 업무 대행사 법인 계좌로 입금된 수십억 원의 업무 대행비입니다. 이 대행비는 당초 조합이 설립된 후 사용돼야 정상이지만 이 중 일부 업무 대행사는 모델하우스 비용, 광고비, 급여, 접대비 등 각종 명목으로 이미 모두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이 지역의 조합 사업이 불가능해질 경우 일부 대행사가 거둬들인 대행비는 고스란히 조합 가입자들의 피해로 남게 된 셈인데 그 액수가 1인당 1000여만 원씩 50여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조합원 대행비 말씀하시죠?
예, 예.
네, 10만 원입니다.
사안이 이렇게 중대한데도 관할 부산 해운대구청 담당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버젓이 사업주체 변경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신청하게 되면 승인이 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이후에 뭐 지역주택조합으로 한다고 하면 사업주체 변경이나 이걸 통해 갖고 지역주택조합으로 변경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 절차가 있거든요.
음.
그러나 이와 유사한 사례가 있었던 다른 구청에 문의한 결과 이는 주택법상 불가능한 사항이었습니다.
네.
법령상으로는 일반적인 사업자 같으면은 승계가 가능한데 주택조합은 그런 법령적으로 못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게 취소되고.
네네. 네. 네. 네.
해운대구청의 담당자는 뒤늦게 주택조합 사업 관련 업무 처리 경험이 적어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상급 부서인 국토해양부에 확인해본 결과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의 변경은 사업 주체를 변경하는 것이 아닌 사업 승인을 처음부터 다시 받아야 하는 사항이었습니다.
단순한 이 변경 사항이 아니고 이 성격 자체가 다르고 사업 주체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인가는 당연히 처음부터 다시 받아야 되고 사업 승인도 다시 받아야 되시는 거예요.
시행사인 명신 P&D는 이에 대해 모른다고 일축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얘기를 못 해드리거든요.
아파트 시행업체와 조합추진위, 업무대행사, 구청 담당자 모두의 애매한 태도 속에 내 집 마련을 고대했던 선량한 수백 명의 조합원, 즉 시민들만 막대한 피해를 입게 돼 사법당국의 철저한 수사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N-tv news 도남선입니다.